이쪽에 주차를 하고, 주차장 바로 앞에 이렇게 등산로 초입 이정표가 이렇게 있습니다. 석성산 정상에 가보려고 하고요. 어, 백령사 주차장 입구 현위치 여기에다가 지금 주차를 했고, 어, 요 일 번 등산 코스를 이용해서 석성산 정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에어컨도 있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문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기 백패킹을 나왔고요. 어, 여기는 용인에 있는 석성산, 네, 어, 석성산에 가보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퇴근박으로 어, 해서 한번 와봤고요. 밑에서 간단하게 정비를 좀 하고, 예, 그리고 저는 지금 바로 출발하려고 하고 있어요.
트랭글이 즐거운 산행을 응원합니다. 셋, 둘, 하나, 시작!
아, 이정표가 여기 있네요. 음, 통화사? 백령사? 아까 그 <laughs> 초입에 이정표 있던 거기서 좌측으로 갔었어야 되나 본데, 저는 지금 우측으로 해서 직진으로 왔거든요. 아, 이게 가다가 좀 길이 이상해가지고 여기 이 길이 맞나 싶어서 지금 지도를 찾아봤는데, 어, 이쪽이 좀 뭐라 그래? 완만한 길? 예. 그리고 아까 그 이정표 있는 데서 통화사? 예. 그쪽으로 가는 게, 예, 급경사길. 그래서 뭐 이쪽으로 가도 길이 안 나오진 않을 것 같은데, 뭐 일단 오늘 시간도 널널하고 한번 일로 가볼까 합니다. <laughs> 자, 잘못되면 어떡하지? 씨, 다시 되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뭐 그렇게 높은 산은 아니니까, 예. 얼추 능선, 능선으로 해가지고 정상이 보여요. 그래서 이리로 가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올라갈 땐 일로 올라가고, 내일 어, 내려올 때는 저쪽, 예, 원래 가려던 급경사길로, 예, 해서 내려오면 될 것 같아요. 아, 이쪽에 이정표가 나왔네요. 석성산 정상 오백 오백 미터? 어휴. 어. 이렇게 코스가 짧았나? <laughs> 일단 한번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어, 이제 아이, 아이고, 아이고. 잠깐 쉴까요? 여기, 여기 석성산을 또 오게 된 이유가, 어, 퇴근을 하고 퇴근박식으로 오기도 했고, 어, 오늘 또 날씨가 굉장히 흐려요. 그래가지고 뭐 이런 주 산 정상에서 보는 주변 이런 풍경들, 예, 이런 것들을 좀 보기도 좀 어렵고 한데, 여기 석성산이 야경맛집, 예, 올라가면은 여기 용인 시내가 보이는 아, 도심 view, <laughs> city view가 또, 어, 야경이 또 좋다 그래가지고 그거 보려고 왔어요. <laughs> 지금 뭐 아직 해가 한 다섯 시 반인가? 예, 일몰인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일몰은 지금 아예 뭐 글렀고요. 예, 다 시간 맞춰서 올라가 가지고 어, 이쁜 야경을 좀 어, 볼까 싶은데, 어, 모르죠 또 <laughs> 올라가서 어떻게 또 야경이 보일지. 아, 한번 살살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안녕. 어, 아니 사람 없는데 개 두 마리가 갑자기 나타나서 깜짝 놀랐네. <laughs> 그래도 목줄 목줄 풀어놓고.
쫄았지?
어이구, 계단이 계단이 더 나왔네. 이거 올라가면 바로 정상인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빨리 왔다. 이 길로 가시면 안 됩니다. 요렇게 백 미터 남았네. <laughs> 석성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laughs> 아, 아파트 진짜 많네요. 자, 밤이 되면은 야경 진짜 이쁠 것 같네요. 음.
아니 내가 이거 내좀 친 거야. 그만큼 좀 기자가 크게 친 거야.
일단 이렇게 보니까 문을 이렇게 보고 뭐, 뭐, 누가 쳤나 나는 지금 물어보는 거야.
아 이게 그 이게 내가 안 풀리나? 이게 이게 친구거든 지금.
하, 정상 도착했고요. 어, 지금 시간이 대충 한 다섯 시 예, 됐는데, 음, 등산객, 올라오신 등산객 분들은 지금 이제 막 다 내려갔거든요. 근데 <laughs> 여기가 등산 코스도 좀 짧고, 예, 또 야간에 올라오시는 분도 없지 않아 계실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더 늦은 시간에, 예, 텐트 피칭을 할까 싶은데, 아, 일단 좀 상황 좀 보겠습니다. 석성산 정상, 예, 데크에 올라오면은 어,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어, 테이블이랑 벤치 이런 것들이 참 잘 돼 있네요. 네. 아, 용인 석성산 봉수터. 네, 여긴 것 같아요. 여기 봉수터. 음, 어, 예상했던 대로 어, <laughs> 등산객분들이 네, 계속해서 올라오시고 내려가고 올라오시고 내려가고 <laughs> 예. 좀 더, 예, 어두워져야 할 것 같아요. 예. 여섯 시가 지금 이제 다 되어 가고 있는데요. 음, 이쪽 아파트 단지 쪽에서 이제 슬슬 불빛들이 조금씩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조금 더 어두워야, 어, 야경은 좀, 어, 이쁜 야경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여섯 시, 예, 기점으로 텐트를 좀 피칭하고, 예, 저녁을 먹고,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어, 슬슬 또 이제 좀 바람도 불기 시작하고, 지금 비가 계속해서 이슬비 같은 식으로 지금 조금씩 계속 지금 내리고 있거든요. 뭐 여기서 더 많이 내리지는 않을 것 같은데, 예, 일단, 어, 텐트를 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텐트 다 치고 세팅 마무리, 예, 다 했거든요. 여기다가는 <laughs> 이거 랜턴을 요 앞쪽에다가 하나 더 달았어요. 아니 지금 시기적으로 좀 이른 것 같긴 한데 지금 날벌레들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나방. 예. 그만큼 또 날이 푹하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예. 안 그러면은 지금 오, 보이시죠? 벌써 막 나방 날아다니는 거. 안 그러면은 텐트 안쪽으로 나방이 들어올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여기다가 유인을 할 겸 랜턴을 여기다 하나 더 달았습니다. 음. 음. 어, 앉아서 아이고, 한번, 아, 아, 포근하고 좋네요 아주. <laughs> 일부러 이쪽 여기 아파트 단지 쪽 보이는 쪽으로 일단 입구를 이쪽으로 잡았는데 지금 또 비가 내리기 시작해가지고, 비가 안 왔으면은 지금 요거를 플라이를 막 마저 걷어가지고 이쪽 앞쪽에 그나마 야경이 잘 보이게 하려고 지금 한 거였는데 비가 또 내리기 시작하네요. 음, 일단 배고프니까 저녁부터 좀 먹어야 되겠어요. <laughs> 저녁을 먹어볼까요? 오늘 저녁은 <laughs> 삼각김밥입니다. 삼각김밥. 음, 삼각김밥이랑 핫바. 어, 이거 뭐야? 아, 이거 먹으면서 뜨거운 국물이 생각날 것 같아가지고, 음, 배추된장국? 예. <laughs> 요거 하나 챙겨왔는데, 이게 뜨거운 물을 보면은, 예, 풀어가지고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아, 발열팩으로 해서 물을 좀 데펴야 될 것 같아요. 김에 요 백화수복도 같이 데피고, 물 넣어서 물도 같이 데피고, 또 요 삼각김밥이랑 핫바까지 이렇게 다 한꺼번에 넣어서 어, 좀 데펴 보려고 해요. 생각은. 근데 이게 다 들어가려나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해봐야죠 뭐. <laughs> 김밥은 뭐 먹을 만치 잘 데펴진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뜨거운 물을 부으면 아, 식으면 안 되니까 된장국입니다. <laughs> 아, 요즘 너무, 너무 잘 나오죠 진짜. 간편하고 손쉽고. 아, 맛있네. 와. 아이고야, 삼각김밥에 물이 들어갔나 보다. 이게 김이다. 음, 뭐 이러면 어때요? 맛있으면 장땡이지 뭐. 음, 음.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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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씨. 야, 그리고 물 조금 남은 거는 아, 커피 한 잔 먹는 걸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오, 우와, 뜨겁다. 아, 죽이죠. 기깔납니다. 오, 음, 맛있네. 어, 뜨거워. 어우, 참. 음, 이거 진짜 바로 옆에 해가지고 하니까 좋네요. 어우, 엄청 뜨거워요 진짜. 되겠네, 되겠어. 오늘은 저녁을 뭐 저녁도 저녁이지만 아무튼 싸운 거 이거저거 다 해서 얼른 일찍 일찍 먹고 일찍 자려고요. 내일 이제 어, 일요일인데 또 이제 가족 행사가 또 좀 있어가지고 좀 일찍 새벽에 일찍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아마 제 예상은 음, 네 시쯤에는 철수해서 내려가야 하지 않을까. 예. 그래야 집에 일찍 도착해서 이제 또 여섯, 여섯, 일곱 시 막 이쯤에 또 움직여야 되거든요. 아무튼 좀 고단한 주말이, 음, 아니지. 자, 또 말 잘못하면 안 되지. 음. 좀 바쁜 주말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진실의 방으로.
아, 한잔 하시죠. 야경 좀 더 구경하려고 또 나왔거든요. 그래도 오늘 혼자 여기서 이렇게 보낼라나 싶었는데 외롭진 않습니다. 저도. 음, 아, 야경 너무 이쁘죠? 나가서 야경 구경도 좀 많이 하고 <laughs> 준비해온 거 예, 남김없이 싹 먹고 오늘 일찍 자려고요. 예, 내일 새벽에 일찍 일어나야죠 뭐. 비가 지금 이슬비처럼 계속 내리고 있는데 음, 좋습니다. 아주 운치 있고 야경에 또 이 빗소리에 예, 너무 좋네요. 럽. 안녕하세요, 문쓰입니다. 어, 일단은 저쪽 데크 쪽에는 <laughs> 어, 또 새벽에 오신 분들이 또 있으셨더라고요, 보니까. 그래가지고 최대한 조용히 철수한다고 했는데, 아, 그래도 좀 시끄럽긴 했을 거예요. <laughs> 아무튼 그쪽에서는, 데크 쪽에서는 빠르게 이동해가지고 일로 나왔고, 어, 지금 이제 내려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뭐 본의 아니게 <laughs> 지금 새벽 일찍 내려오는 터라 뭐 이게 야등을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많이 어둡고 해가지고 내려가는 길은 좀 집중해서 네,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올라오던 길 쪽은 이런 계단 데크 길이, 예, 많이 없고 완만한 경사길이었는데 이쪽은 계단이 많네요. <laughs> 어, 이정표가 나왔는데 우리 통화사 쪽으로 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또 이렇게 탑이 있네요. 오. 어제 이 갈림길에 있던, 예, 이곳까지 잘 도착했습니다. 아, 개인적으로는 올라갈 때는 요 완만한, 어, 코스길로 올라가시고 내려오실 때는 요로 내려오시고, 어, 하는 게, 어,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어. 어, 이런 데 보면 가재들 있고 그러는데. <gasps> 우와. 아, 저거 도롱뇽인가 보다. 도롱뇽. 도롱뇽. 와, 도롱뇽이다, 도롱뇽. 물이 엄청 깨끗한가 봐요. 알기로는 이 도롱뇽이 일 급수에서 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 절에서 지금 종이 울리고 있습니다. <laughs> 하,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네, 문쓰입니다. 잘 도착했고요. 어, 그쪽 통화사 쪽으로 해가지고 내려왔는데, 예, 금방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올라갈 때도 뭐 솔직히 오래 걸렸던 거는 아닌데 뭐 양쪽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그쪽 통화사 쪽 코스는 조금 이제 경사가 좀 있고, 예, 이제 반대쪽 완만한 그쪽은 좀 경사가 완만하고, 예. 아무튼 어, 석성산에서 어, 하루 잘 쉬다 내려왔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